분명 어제 택배가 도착해야 하는데 왜 이렇게 안 오는 거지? 설마 오늘도 안 오는 건 아니겠지?
택배 안 올 때 유형. 첫 번째, 아멘형.
하나님 부처님 할렐루야. 제발 택배가 아무 일도 없이 무사히 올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. 그럼 정말 부모님 말도 잘 듣고 공부도 열심히 할게요. 아멘.
택배가 빨리 도착할 수 있게 기도하는 유형. 두 번째, 독촉형.
여보세요, 여보세요. 아저씨, 어, 택배 언제 와요? 네? 빨리빨리 부탁드려요. 제발요. 오늘 꼭 와야 해요. 진짜 꼭이요. 제발요. 알겠죠? 아저씨 꼭!
세 번째, 발동동형.
이제 곧 도착할 시간인데 월월. 왜 안 오시지 월월. 곧 오시겠지 월월. 빨리 와야 할 텐데 월월.
택배 시간에 맞춰 미리 집 앞 또는 관리실로 나와서 기다리는 유형. 네 번째, 코난형.
분명 어제 택배를 접수했고 새벽에 택배사에서 인수를 했고 그리고 오늘 배달지에 도착한 후 택배기사님께서 배송 중이라고 되어 있다. 흠, 그런데 왜 안 오는 거지? 이것은 혹시 거문조직의 소행?
택배 조회를 통해 언제쯤 도착할지 추리하는 유형. 다섯 번째, 폭발형.
으아! 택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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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택배가 왜 안 와?
택배가 안 와서 미쳐버린 유형. 여섯 번째, 무관심형. 택배가 오든지 말든지 관심 없는 유형. 여러분은 어떤 유형인지 댓글로 남겨주세요. 그리고 공감되는 유형이 있는지 생각해보세요.